네모 아니고 약간 동그랗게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골반 주변에 허리 주변과 골반 주변으로 원을 그려보세요. 후. 두 바퀴 더요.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네. 이거 빨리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빨리 하시지 마시고 천천히 왼쪽에서 앞으로 오른쪽에서 뒤로 천천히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다리를 저희가 들어 올릴 건데 이 다리를 올릴 때는 다리 힘보다는 이 엉덩이에 힘이 조금 들어온 상태로 올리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른 무릎을 살짝만 구부리시고 살짝만요. 다 이렇게 탕 피지 마시고 살짝만 구부려 주시고 이 왼다리를 옆으로 요렇게만 올려보세요. 혹시 지금 이렇게 왼다리를 들었을 때 어머님들 막 이렇게 막 너무 넘어지실 것 같은 분은 의자 옆에 놓고 하시거나 벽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동하셔서 벽을 짚고 하시면 돼요. 벽을 짚고 너무 넘어지실 것 같은 분은 네, 그렇게 할게요. 괜찮으신 분은 약간 오른 무릎 살짝만 구부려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왼다리를 옆으로 살짝만 뗄게요. 다시 내릴 거예요. 둘, 왼다리를 옆으로 올리면 여기 엉덩이가 뻐근하게 힘이 들어갈 거예요. 다시 내려놨다가 셋, 왼다리 올려보세요. 다시 내릴게요. 넷, 왼다리 올렸다가 다시 내려놓을게요. 이거 조금 어려워서 너무 다 안 올리셔도 되고 의자 짚거나 벽 꼭 짚고 하세요. 다시 다섯, 후, 여섯. 저도 지금은 그냥 하지만 반대쪽 할 때는 벽으로 이동해서 함께 보여드릴게요. 일곱, 올려보세요. 다시 세 번만 더. 여덟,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다시 두 번만 더. 아홉. 이게 올리는 다리도 힘이, 올리는 엉덩이 힘이 들어가지만 지탱하는 엉덩이도 힘이 뻐근하게 들어와요. 다시 아래로. 하나만 더 올릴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릴게요. 양쪽에 벌써 엉덩이가 뻐근하게 느껴져요. 저도 이제 벽으로 왔어요. 벽을 자 짚어주시고 벽을 짚어서 벽을 꼭 짚으세요. 벽을 짚으시고 이제는 이 오른 다리 올릴 거예요. 다시 너무 흔들리니까 벽을 짚어주시고 오른 다리를 올리세요. 다시 천천히 셋. 왼무릎은 약간만 구부려 주시고 오른다리 올리세요. 후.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다리 올릴게요. 내려놓고요. 여섯, 오른다리. 제가 이쪽에 지금 벽을 쓰는 이유가 중심 잡는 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벽을 이렇게 짚고 하라고 말씀드려요. 다시 여덟. 좋아요. 두 번만 더. 아홉. 네, 여기 지금 잡고 있는 둔부가 탄탄하게 지금 잡혀야 돼요. 엉덩이가. 한 번만 더. 하나, 5초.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놓으세요. 지금은 다리가 무거운 게 아니고 이 옆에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엉덩이가 단단한 거를 느껴보실 거예요. 자, 이제는 저희가 올바르게 눕는 법, 앉는 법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이게 의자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뭐 침대나 병원에서 베드 뭐든 동일해요. 자, 요런 게 있잖아요. 보통은. 그러면은 먼저 다리를 바짝 이렇게 좀 붙이세요. 다리를 바짝 붙이고 허리를 숙이는 것보다는 그냥 그 상태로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면서 손은 허벅지를 스치고 엉덩이를 최대한 그냥 뒤로 쭉 빼세요. 그러면 이렇게 탁 편안하게 앉을 수 있어요. 올라갈 땐 다리가 너무 이렇게 만약에 떠 있다면 할머님들 분들 특히 의자에 비해서 약간 다리가 신장이 좀 작으신 분들은 다리가 이렇게 대롱대롱 떠 계시더라고요. 이때 떠 있는 분들은 일단은 앞으로 좀 가세요. 앞으로 가셔서 그러면은 발바닥이 먼저 바닥에 닿잖아요. 바닥에 발이 닿으면 그 다음에 상체 약간 앞으로 가져가지고 손 무릎 꼭 짚으셔서 그 다음에 천천히 이렇게 일어나세요. 한 번에 팍 일어나지 마시고. 자, 이제는 올바르게 눕는 법. 자, 눕는 법도 비슷해요. 먼저 다리를 바짝 대세요. 네. 앉는 거를 거쳐서 눕는 거를 가죠. 자, 먼저 천천히 앉을 때 제가 손 허벅지 스치면서 엉덩이를 먼저 최대한 많이 쭉 빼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엉덩이를 먼저 쭉 이렇게 천천히 빼세요. 그러면 엉덩이가 닿게 되고 몸이 이렇게 세워져요. 다리가 대롱대롱 떨어지면서 이제는 옆으로 놓을 거예요, 어머님들. 옆으로 손 짚고요. 천천히 손 짚고, 손 짚고, 그리고 팔꿈치도 대고, 그 다음에 어깨를 천천히 댄 다음에 머리가 마지막에 닿아요. 옆으로 누우셨다면 다리 하나씩 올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몸을 똑바르게 만들어서 베드나 이렇게 신체에 맞춰서 이렇게 누우시면 돼요. 자, 누웠을 때 지금 허리가 진짜 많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무릎을 세우시고 여기 다리에 쿠션을 놓거나 베개를 놓는 거 괜찮아요. 이렇게 다리를 뻗는 게 조금 더 허리에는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허리가 진짜 아프신 분들은 무릎을 세워주시고 이렇게 조금만 계셔보세요. 그러면은 허리 불편했던 게 조금 나아질 수도 있거든요. 자, 이제는 운동을 함께 계속 가볼게요. 왼발은 아래쪽에 펴주시고 오른 무릎은 세우신 상태에서 오른 무릎을 90도로 한 번만 올려보시고 다리 이렇게 뻗지 마시고 다리 내리세요. 네, 그 다음에 양손을 무릎을 짚어보세요. 그리고 저희 뭐 할 거냐면 손으로는 무릎을 이렇게 밀 거고요. 다리는 이렇게 가지고 오려고 노력할 거예요. 그래서 두 개가 서로 밀어내는 것처럼 힘을 주는 것처럼 버티는 걸 할 거거든요. 다시 손은 무릎을 밀으려고 하시고 무릎은 가지고 오려고 이렇게 가져오려고 하시면서 여기에서 버티는 거예요. 가볼게요. 하나, 둘, 5초예요. 셋, 넷, 무릎 계속 가져오려고 하고 손은 밀어내려고 하고, 다섯, 천천히 힘 뺐다가 다시 무릎은 가져오려 하시고 손은 밀어내세요. 하나, 둘, 버티세요. 셋, 넷, 다섯, 천천히 힘 뺐다가. 그러면 여기 허벅지랑 요 허리 연결된 요쪽에 힘이 좀 들어오거든요. 다시 셋, 무릎은 가져오고 손은 밀어내세요. 서로 싸워야 돼요. 넷, 하나만 더 천천히 다시 풀었다가 숨 마시고 무릎은 가져올려 하시고 손은 밀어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힘 뺐다가 마지막 5초예요. 하나, 무릎 가져오고 손 밀어내세요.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발 바꿀게요. 오른다리 펴고 왼다리 세워서 다시 양손은 무릎이요. 자, 무릎은 가져오고 손은 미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깐 쉬었다가 둘, 무릎은 가져오시고 손은 미세요. 하나, 둘, 셋, 힘 세게, 넷, 하나 더, 후, 잠깐 쉬었다가 세 번째, 무릎은 가져오고 양손 미세요. 하나, 둘, 배 힘도 주시고 셋, 넷, 다섯, 천천히 후. 두 번만 더. 뭔가 팽팽해요. 네 번째, 무릎은 가져오고 손은 미세요. 하나, 이렇게 가져오는 느낌, 손을 미는 느낌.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놓기. 다섯 번째 마지막이요. 자, 무릎은 가져오시고 손은 미세요. 하나, 둘, 셋, 힘들어가요. 넷, 하나 더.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손도 푸실게요. 자, 이제는 다리를 하나씩 세워 보실게요. 5번만 해볼 건데 브릿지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손바닥 짚고요. 엉덩이 살짝만 올려서 천천히 척추를 하나씩 하나씩 떼면서 지금 이 엉덩이랑 허리 뒷면 전체에 힘이 들어가서 허리를 받치는 힘을 생기는 걸 동작을 가볼게요. 자, 내려놓을 때는요. 지금 내려놓을 때는 제가 보여드린 여기 제 손 닿는 여기가 내려가고 먼저, 그 다음에 여기 허리가 내려가고, 그 다음에 엉덩이가 내려가고, 마지막에 골반 전체를 내리세요. 다시 올라갈 때는 발바닥 누르고 살짝만 엉덩이랑 허리를 살짝만 떼세요. 이렇게 확 꺾기 없기요. 살짝만 떼주시고 내려놓을 때 다시 등은 속옷 라인, 여자분들은 그 다음에 허리, 그 다음에 엉덩이, 골반 이렇게 내릴게요. 손은 원래 차렷을 하시고 시선은 천장을 보세요. 5번만 함께 가볼게요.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천천히 엉덩이 들어주시고 허리 살짝만 떼보세요. 발바닥에 많이 주시고 이제 천천히 아래로 내려놓을게요. 좋아요. 다시 둘. 허리 진짜 많이 아프신 분들은 안 하셔도 괜찮아요. 천천히 둘. 하실 수 있는 분만 여기 정도까지만 해볼게요. 다시 아래로 내려놓을게요. 네, 천천히 세 개만 더 숨 마시고 바닥에 발을 강하게 누르면서 골반이랑 엉덩이를 살짝만 들어주시고 허리도 살짝만 떼보실게요. 네, 다시 아래로 내려놓을게요. 두 번만 더 갈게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발바닥 강하게 누르고 엉덩이 살짝 떼고 허리 살짝만 떼세요. 다시 내려놓을게요. 마지막이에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내려놓을게요. 아주 잘하셨어요. 허리를 풀 건데요. 왼다리는 피시고 오른 다리는 무릎을 가져오셔서 양손으로 무릎을 지그시 잡아서 이렇게 꽉 끌어안아 주세요.
그 다음에 살짝 살짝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좋아요. 둘, 하나 더. 네, 그 다음에 다리 풀어주시고 반대쪽이요. 자, 왼쪽 무릎 지그시 안아서 꾹 가져왔다가 좌우로 왔다 갔다. 둘, 셋, 하나만 더요. 자, 이제는 양무릎을 가져오셔서 허리 진짜 많이 아프신 분들은 양무릎 살짝 이렇게 안아서 지그시 꾹 안아보세요. 하나, 둘, 셋. 그러면 허리가 되게 편안해져요. 넷, 하나만 더요. 그러면서 좌우로 정말 허리는 되게 민감하고 되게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실 때 특히 이렇게 아기 달랜다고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세게 움직이지 마시고. 둘, 하나. 좋아요. 이제는 천천히 발을 세워주시고, 자, 저희 끝났으니까 일어나는 동작 알려드릴게요. 자, 일어나는 거 한 번에 팍 일어나는 거 아니고 몸을 옆으로 충분히 돌리세요. 옆으로 충분히. 자, 그 다음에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천천히 올라오시고, 네, 그 다음에 발을 내려놓을 거고, 자, 일어날 때 발이 바닥에 대롱대롱 떠 있다면 발 앞으로 많이 가져오세요. 그 다음에 발 바닥을 꽉 누르고 상체 앞으로 가져오면서 손 짚어서 이렇게 일어나시면 되세요. 자, 오늘은 허리를 중심으로 많은 동작 알려드렸으니까 꼭 영상 보고 따라 해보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